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믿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사과, 세상을 돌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먼저 성경 말씀부터 읽어볼까요?
네.
선생님이 먼저 읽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어주세요.
네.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들 잘 따라 읽어 주었어요. 친구들, 여기에 작은 고무풍선이 있어요. 이 풍선은 지금은 쭈글쭈글하고 볼품이 없지만 잠시 뒤에 멋있게 변할 거예요. 어떻게 변할지 우리 한번 지켜볼까요?
네.
자, 선생님이 이렇게 바람을 넣으면
우와. 우와.
친구들, 풍선이 어떻게 되었나요?
커졌어요.
동글동글해졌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말처럼 풍선이 커지고 동글동글해졌지요. 친구들, 이 세상도 처음에는 이렇게 아름답지 않았어요. 우리 눈을 감아볼까요? 눈을 감으니 어떻게 보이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깜깜해요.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캄캄하지요. 자, 이제 눈을 떠볼게요. 이 세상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었고 또 캄캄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떻게 하셨지요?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지요. 자, 친구들, 이 풍선을 선생님 손 안에 놓고 막 쭈물쭈물 거리면 어떻게 될까요?
터질 것 같아요.
펑이요.
펑 하고 터질 것 같지요. 이 세상도 우리가 아름답게 가꾸지 않으면 모양이 망가지고 더러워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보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생각하셨어요. 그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성경 속으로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네.
출발!
출발!
하나님은 창조된 세상을 보고 너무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보기에 참 좋구나. 그런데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지? 옳지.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면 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셨어요. 아담과 하와야, 내가 만든 이 세상을 다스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이라고 하셨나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다스리라 하셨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지요. 그러면 우리 책에 있는 점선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한번 써볼까요?
네. 다 썼어요.
다 썼나요?
다 했어요.
친구들 모두 참 잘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마음대로 이 세상을 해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것은 우리 마음대로 세상을 괴롭히고 이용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겠나요?
네.
네.
우리 친구들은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우리 한번 그림을 볼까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 사슴이 다리를 다쳐서 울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사슴의 다리를 치료해줬어요.
그러면 사슴의 다리를 치료해주고 있는 그림을 찾아 선으로 한번 이어볼까요?
네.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토끼와 다람쥐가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파 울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음식을 나눠줬을 거예요.
음식을 나누어 주었을까요? 그럼 아담과 하와가 음식을 나누어 주는 그림을 찾아 선으로 이어볼까요?
네.
세 번째 그림을 보니 꽃이 시들시들 병이 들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물을 주고 사랑해줬어요.
그럼 물을 주고 사랑해주는 그림을 찾아 선으로 이어볼게요. 마지막 그림을 볼까요? 산에 온갖 쓰레기들이 버려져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깨끗이 치웠어요.
깨끗이 치워주는 그림을 찾아 선으로 이어볼게요.
와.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선으로 이어보았나요?
와.
네.
네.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잘했다고 칭찬의 박수를 쳐줄까요?
와.
잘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을 아끼고 돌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세상을 오염시키고 있어요. 이 세상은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로 세상이 많이 아프답니다. 우리들이 버리는 쓰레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콜라캔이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종이컵이요.
콜라캔이 있고 종이컵이 있어요. 콜라캔은요, 썩어서 없어지려면 오백 년이나 걸린대요.
헐.
종이컵은 없어지려면 이십 년이나 걸린대요. 우리 이 사실을 알고 나서는 어떤 생각이 드나요?
분리수거를 잘해야 돼요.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
분리수거도 잘해야 하고 함부로 버리면 안 되겠지요.
네.
그렇다면 우리 뒤에 부록책에 있는 그림을 뜯어서 쓰레기통을 만들어 보고 쓰레기를 한번 버려볼까요?
네.
친구들, 쓰레기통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우리 이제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넣어볼까요?
네.
책 이십 쪽을 보니 산에 쓰레기들이 여기저기 마구잡이로 버려져 있어요. 우리 한번 쓰레기통에 담아볼까요?
네.
그런데 친구들, 여기 있는 쓰레기들에게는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들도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양치하는 칫솔이요.
칫솔도 있고요.
우유깍이요.
우유깍도 있고요.
종이컵이요.
종이컵도 있고요.
음료수 캔이요.
음료수 캔도 있어요. 그럼 우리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들은 우리 친구들의 왼쪽에 두고 재활용할 수 없는 쓰레기들만 쓰레기통에 담아볼게요.
네.
우유팩은 아까 뭐라고 했나요? 아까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왼쪽에 두고, 자, 종이도 어떤 쓰레기일까요?
재활용할 수 있어요.
재활용돼요.
재활용할 수 있지요? 그러면 왼쪽에다가 두고, 알루미늄 캔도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지요?
네.
그럼 어디다가 두어야 할까요?
왼쪽이요.
왼쪽에다가 두고, 어? 이 비닐봉지는 재활용을 할 수 있는 쓰레기일까요? 아닐까요?
음,
어려워요.
이 비닐봉지는 한번 사용하고 나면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쓰레기예요. 이거는 재활용할 수 없으니 쓰레기통에 바로 넣도록 해요.
네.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쓰레기를 모두 분리해 보았나요?
네.
네.
이렇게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면 자원도 아낄 수 있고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 이 세상을 사랑하고 아끼고 쓰레기도 분류해서 버릴 수 있겠나요?
네.
우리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이쁜 마음이 있으니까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제 기도로 마무리해볼까요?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는 예쁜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